아니, 왜 벌써 도망가, 얘? 얘 290짜리 맞나? 뭔데? 저건가? 아닌데? 아, 290 어디 갔어? 아, 290짜리 설마 잃어버렸나? 아, 안 되는데, 290짜리는? 얘 아닌데? 290짜리 찾아볼게요. 와, 그런 거 정말 너무 아까운데, 레벨이 높아서. 아까 이쪽 근처에 있었죠? 이쪽 근처에? 어딨지? 아, 너무 아깝다. 그런 애들은 잃어버리기. 진짜 그런 애들이 희귀한데. 잠깐 찾아서 바로 잡아볼게요. 아, 근데 방금 따라오는 게 290짜리인 줄 알았는데 40이었네. 어쩐지 그렇게 빨리 도망갈 리가 없는데. 뭐야, 깜짝아, 씨. 근데 290짜리가 분명히 여기 근처에 있었는데. 딴짓 하는 사이에 사라졌네. 어딨지? 아, 근데, 아, 못 찾겠는데? 저건가? 20. 아, 못 찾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사라진 것 같은데. 아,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근데 진짜 레벨 290 같은 거 정말 희귀한데. 야, 포기할게요. 아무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개구리 좋은 거 얻었으니까 이걸로 만족해야죠. 개구리 소리는 되게 많이 들리는데 개구리가 왜 안 보이지 근데? 뭐야? 체력 방금 많았는데? 체력 많은데? 아, 이거 거머리!
어떡하지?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일단 밥 먹어. 체력 올려, 체력 올려, 체력 올려. 아, 이거 거머리 어떻게 떼지? 아, 그냥 달고 다닐라 했는데? 아, 뭐 타고 다니기, 이거 타면은, 이거 버그 있죠, 버그. 이거 타면은 체력 꽉 차 있는데? 뭐야? 얘 뭐야? 아, 뭐야, 거머리. 아, 거머리 안 보인다, 거머리 때문에. 이것들 이렇게 해서 조준, 조준. 데미지 세죠? 오, 데미지 잘 박히네, 얘는 좀. 오, 데미지 좀 뭔가 잘 박히는 느낌이네. 오, 데미지 뭔가 되게 잘 박히는 느낌이다, 사르코는. 허. 오호, 뭔가 데미지, 아, 확실히 뱀이 근데 데미지, 안 박히네, 안 박히네. 안 박히네. 어? 안 박혀. 아, 얘 좀 은근히 맞추기 쉽다, 근데? 아닌가? 아니네. 야, 잘 맞춘 거네. 잘 맞춘 거 되게 잘 맞춘 거네. 아이씨. 야, 아. 꼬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거머리고, 씨. 아, 체력 빠지는데? 거머리, 혹시 거머리 몸에 붙은 거 어떻게 떼나요? 떼나요? 모닥불 위로 올라가라고? 네, 감사합니다. 모닥불 위로 올라가라고? 네네. 사람 몸에 붙었어요. 모닥불 위로 올라가라고? 모닥불. 모닥불 하나. 모닥불. 여기에 하나 설치해서 여기에 집 간단하게 할 거니까. 아, 목재는 쓰지 말자. 목재는 아깝다. 지금 집이 엄청나게 많아서. 점화해서 여기에 오오오오! 아! 아, 뭔데? 그냥 떼는 게 아니네?
아, 거머리는 그거 뭐지? 모닥불에 딱 올라가서 자기 몸을 찢어야지. 그래야지 거머리가 떼져요. 아, 이건 좀 이상한데? 체력 400이나 빠졌네. 400 넘게 빠졌네. 아, 좀 이상하죠, 이거는? 이건 좀 이상해요. 보자. 아, 근데 좀 그러면 더 이상 여기서 잡을 게 없는 것 같은데? 한 바퀴 쭉 돌아보니까. 그거. 아까 뭐 이상하네. 아까 한 명 뜬 거 만났었는데 도망치네, 도망치네. 개 있었죠, 개. 개를 생각 못하고 있었구나. 아, 개는 근데 이거 사료고 찾아다니면서 계속 주변 돌아봤는데 없던데, 개는 아예. 개는 다음엔 따로 잡아야 되려나? <clears throat> 어? 얘 레벨 몇이야? 70? 개를 찾아야 되네, 그러고 보니까. 100? 일로와, 일로와. 덤벼, 덤벼, 덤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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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울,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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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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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니, 내가 타고 있는데, 타고 있는 걸 내리게 만드네? 와, 쟤 진짜 대박이다. 타고 있는 거를 내리게 만들어요, 쟤는. 와, 타서 저 위로 올라가 버리네, 점프해서. 저것도 좀 신기하다. 뭐, 없나? 그거? 그거 아까 물속에 좀 있던데? 아, 그냥 가야겠다, 이제. 그냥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 그리고 늪지대성 카르수... 저게 제일 위험한 것 같은데? 저게 제일 위험한 것 같아요. 타고 있는데 내려서 끌고 가버리네. 와, 진짜 끌고 가는 거 좀 대박이다. 에이, 없다? 그것도 없고. 그리고 여기 살짝 이렇게 물이 있어가지고 잘 안 보여요, 진짜. 그게 조금 여기선 좀 단점이네. 시야가 좀 흐릿하다고 해야 되나? 시야가 좀 나쁜 것 같아요, 시야가. 아, 아까 그거 딱 찾았을 때 그거 딱 잡았으면 좋았는데. 그 이상한 애. 도망치는 애. 이름도 모르는데, 얘는? 어, 나와. 나와. 아, 뭐야. 데미지 정말 약하다, 근데 진짜. 데미지가 너무 약해요, 진짜. 데미지가.
아, 미련을 못 버리겠다. 이제 그냥 늪지대 넘어갈게요. 아, 물속에서 그래도 이속이 빠르니까 꽤나. 얘 거머리다, 거머리, 거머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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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거머리 한 마리 더 있죠? 거머리 한 마리 더 있죠? 한 마리 더 있죠? 한 마리 더 있죠? 이렇게 거머리 미리 정리 깔끔하게. 나와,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길은 만들어 갈게요, 그냥. 불편하니까. 에이, 별게 없다. 그래도 오늘 큰 수확 제일 마음에 드는 거 두꺼비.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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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이름은 벨제부포죠, 벨제부포. 오늘 사르코 두 마리에, 맞나? 두 마리? 한 마리 어디 갔어? 아, 저 위에 사르코 두 마리에 타페자라 하나. 아, 타페자라도 오늘 잡은 거죠. 얘는 근데 도대체 뭐 하는 애인지를 모르겠다. 얘는 무게 좀 올리고 체력 좀 올려주고 이렇게 놔두고. 아! 잘하면 되겠다. 잘하면 이거. 아, 일단 모닥불 정리하고 갈게요. 모닥불 회수하면 되니까 이거는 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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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수해서 모닥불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으니까. 잘하면 다 태워갈 수 있겠는데? 진짜 정말 잘하면은 다 태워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르코는 근데 커서 잘 될지 모르겠는데 작은 애들은 될 것 같아요. 잘하면. 얘를 절벽 아래 놔두는 거죠. 절벽 아래. 절벽 아래에 이렇게 놔두고, 절벽 아래 놔두고 잘하면 다 태워서 갈 수 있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일단 타페자라 먼저 말고 사르코나 먼저 말고 두꺼비, 아, 개구리부터, 개구리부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탔죠? 탔죠? 얘 내리고, 얘 이렇게 해서 뒤에서 점프. 사르코는 아무래도 크니까 좀 천천히 마지막에 얘도 절벽에서, 아, 근데 자리 좀 잘 잡은 것 같아요. 여기 자리 좀 잘 잡은 것 같아요. 와, 얘들 데리고 다닐 수 있으려나? 아, 얘들은 좀 놔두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얘도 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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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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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상한 데 가지 말고. 와, 대박, 대박. 아, 근데 사르코는 자리가 너무 없는데, 그러면. 아, 늪지대. 여기 나무가 너무 많아서 이동이 정말 불편해가지고. 뭐야? 아, 공룡한테도 그거 붙었네? 얘는 요걸로 떼거든요. 이렇게 홀드, 리무브 리치. 이렇게 떼면 떼졌죠? 나와. 아, 나와. 밥 먹고, 밥 먹고, 밥 먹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완전 버스죠, 얘는. 태우고 다니면서 살짝 바깥쪽으로 갈게요. 바깥쪽으로. 나무가 많으니까. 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여기 완전 절벽이다. 이야, 절벽이 떨어질 뻔했네. 뭐 수영하면 되지만 그래도 기분 나쁘죠. 저런데 놀라니까. 아, 벨제부보가 진짜 마음에 든다. <clears throat> 아, 그래도 오늘 늪지대 아까 뭐 특별하게 생긴 애 개 한 마리 빼고는 다 잡았죠. 그래도 만족스럽죠 오늘. 여기 이런 식으로 이런 거 이렇게 이제 바깥쪽으로 좀 갈게요. 아, 근데 혹시 사르코 없나? 혹시 사르코 없으려나? 아, 아니네. 아, 아까 290 사르코 너무 아깝다. 와, 일단 늪 탈출, 늪 탈출, 늪 탈출. 아깝지만 그래도 사르코 두 마리나 잡았으니까 한 마리는 레벨도 꽤 괜찮고. 이제 쭉 올라갈게요. 이쪽으로 가면 또 뭐 있지? 산은 이제 높은 산도 있고, 높은 산도 있죠.